혹시 내 힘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거대한 벽 앞에 서본 적 있나요? 이스라엘 군대 앞에 키가 거의 3m나 되는 거인 골리앗이 나타나 40일 동안이나 조롱했어요. 최고의 군인들마저 모두 두려움에 얼어붙었죠. 바로 그때 양을 치던 어린 소년 다윗이 나타나요. 형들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러 왔다가 이 광경을 본 거죠. 다윗은 분노했어요. 어떻게 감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하냐면서요. 다윗은 왕에게 자기가 싸우겠다고 자원해요. 모두가 말렸지만 그는 사자와 곰으로부터 양을 지켜주신 하나님을 굳게 믿었죠. 왕이 준 무거운 갑옷은 거절하고 평소 쓰던 물매와 매끄러운 돌멩이 5개만 들고 나갔어요. 골리앗은 코웃음을 쳤지만 다윗은 담대하게 외쳤습니다. 싸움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그리고 달려가며 던진 단 하나의 돌멩이가 정확히 골리앗의 이마에 박혔고 온 군대를 공포에 떨게 했던 거인은 허무하게 쓰러졌습니다. 이 놀라운 승리는 우리에게 보여줘요. 진짜 힘은 눈에 보이는 크기나 경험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믿음에서 온다는 것을요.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곧 엎드러지니라. 지금 당신의 삶에서 골리앗처럼 느껴지는 가장 큰 도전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그것을 이겨낼 당신의 돌멩이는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보면 어떨까요?